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월 십사일이고요. 오늘은 두 종목 매매했고, 이제 두 종목 매매했다는 거는 손실이었다는 거겠죠. 그죠? 음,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 양봉 거래량 띄우고 이제 음봉, 짧은 음봉 나왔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가지고, 그래서 이제 첫 봉이 좀 긴, 길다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래도, 어, 자리상 이 정도 뽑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음, 착각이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삼 분이고, 그 다음 이제 사 분째, 어, 보시면 이제 음봉으로 했다가 양봉으로 올릴 때 이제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원래는 이제 여기 음봉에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게 맞지만 퍼센테이지가 일 퍼센트 미만이라 가지고 더 지켜봤고, 요거에서 이제 양봉으로 올려주지 않는 걸 확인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마무리를 했거든요. 그래도 이제 일 퍼센트대 일 점 이인가 뭐 그랬거든요, 손실이. 그래서 이제 다른 거를 복구할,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금액 정도 이제 손절하고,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엄청 길게 보이긴 하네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올렸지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, 그래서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필옵틱스, 필옵틱스 이제 시가 돌파, 여기 보시면 시가 돌파하는 부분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든지 아니면 두 번째에서 들어가요. 이제 두 번 장중에 장초가 아닐 때는 어 이제 삼 분을 더 중점적으로 삼 분을 더 중점적으로 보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들어가서 이제 삼 분을 계속 이제 견디면서 분할로 이제 매도를 해서 손실 복구하고, 어, 손실이 한 일 퍼센트대였는데 이제 이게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만회를 하고 이제 정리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손절을 안 하면 복구할 기회가 없어요. 근데 물론 이제 이거 했다가 내가 필옵틱스를 했다, 했는데 흐를 수도 있었겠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손해가 두 배가 되겠죠. 그렇긴 하지만 이제 내가 생각하는 타점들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하면 얼마든지 복구할 수 있다는 거, 그래서 꼭 손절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, 물론 이거 다시 올라왔지만 이거는 결과론이에요. 이때까지 기다릴 수 있느냐의 문제라서, 음, 그거는 못 기다리죠. 이게 끝까지 빠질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, 그죠? 음. 그래서 오늘은 다행히 손실, 수익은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, 손실 나지 않는 거에 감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